헌법재판소 순환 논리의 함정을 피할 수 있을까? 이월 이십일 헌법재판소는 한덕수 총리 탄핵심판과 함께 국민의힘이 제기한 권한쟁의심판 첫 변론을 진행한다. 그러나 이번 심판에서는 법리적으로 매우 심각한 문제가 존재한다. 바로 조한창 정계선 재판관의 자격 문제이다. 탄핵 무효가 되면 재판관도 무효가 된다. 국민의힘의 권한쟁의심판 청구 핵심은 국회가 한덕수 총리를 탄핵하기 위해 필요한 정족수가 백오십일 명이 아니라 이백 명이어야 한다는 주장이다. 만약 헌법재판소가 이 주장을 받아들여 정족수는 이백 명이라는 결론을 내린다면 한 총리에 대한 탄핵은 애초부터 무효가 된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한다. 한 총리가 탄핵된 후 국무총리 권한대행을 맡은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헌법재판관 두 명 조한창, 정계선을 임명했다. 하지만 한 총리 탄핵이 무효라면 최상목의 권한대행 지위도 무효가 된다. 그렇다면 최상목이 임명한 조한창 정계선 재판관 역시 무자격자가 된다. 즉, 조한창 정계선 재판관이 참여한 권한쟁의심판 판결도 무효가 되는 논리적 모순이 발생한다. 이른바 순환 논리의 함정이다. 자기 자신의 자격을 스스로 심리하는 재판관들. 설령 헌법재판소가 탄핵 정족수를 백오십일 명으로 인정한다고 해도 논란은 사라지지 않는다. 이 경우 조한창 정계선 재판관은 자신의 자격이 유효한지 여부를 직접 판단하는 셈이 된다. 즉, 자신이 합법적으로 임명되었는지를 스스로 심리하는 상황이 벌어진다. 이는 법적 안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는 문제다. 해결책은 기피 신청뿐이다. 헌법재판소법 제이십사조 제사항에 따르면 한 사건에서 기피 신청할 수 있는 재판관은 단 한 명이다. 따라서 국민의힘이 재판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기피 신청을 한다면 정계선 재판관을 대상으로 신청할 가능성이 크다. 만약 기피 신청이 기각된다면 이는 헌재가 이미 정족수는 백오십일 명이라는 결론을 내리고 이를 정당화하기 위해 재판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불러올 수 있다. 결국 헌법재판소가 스스로 공정성을 훼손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는 것이다. 헌재는 신뢰를 지킬 수 있을까? 헌법재판소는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최후 보루다. 그러나 이번 사안에서 자격 논란이 있는 재판관이 심리에 참여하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헌재 결정의 정당성 자체가 흔들릴 위험이 크다. 헌재가 이러한 순환 논리의 함정을 인식하고 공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을지 국민들은 지켜보고 있다.